위대한 개츠비 9장 여섯 번째 영상입니다. 개츠비가 죽은 지 사흘째 되는 날 전보가 한 통 도착하는데요. 그 전보를 보낸 사람이 도착할 때까지는 장례식을 연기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침내 나타난 그 사람은 개츠비의 아버지였는데 그는 침울한 표정의 초라한 노인이었습니다. After a little while, 잠시 후에 Mr. Getz opened the door and came out. 주어인 Mr. Getz, 개츠비의 아버지가 1번 문을 열고 2번 나왔어요. 다음의 내용은 문장 끝까지 모두 주어인 Mr. Getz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His mouth ajar. 그런데 여기 보어들은 약간 특이한 형태예요. 먼저 명사가 나오고 그 뒤에 형용사가 그 명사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개츠비 아버지의 입이 약간 벌어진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츠비 아버지가 자기 입을 약간 벌린 상태로 문을 열고 나왔다는 거죠. His face flushed slightly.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에 his face가 있고 뒤에 flushed slightly가 his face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개츠비 아버지의 얼굴이 약간 상기돼 있었어요. 그 다음도 마찬가지예요. 명사인 his eyes의 상태를 leaking isolated and unpunctual tears, 이 부분이 보어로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개츠비 아버지의 눈이 isolated and unpunctual, 산발적인 그리고 불규칙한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정리할게요. 잠시 후 개츠비 아버지가 문을 열고 나왔는데 그의 입은 약간 벌어져 있었고 얼굴은 조금 상기되어 있었으며 눈에서는 이따금씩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넘어갑니다. He had reached an age. 개츠비 아버지는 어떤 나이에 도달했어요. Had reached는 과거 시점에서 이야기하는 현재 완료인데요. 나이를 쭉 먹어와서 어떤 나이에 도달해 있는 당시의 현재를 강조하는 겁니다. 다음에 where는 age를 가리키면서 surprise까지 이어지는데요. 어떤 나이에 도달했는데 그 나이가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나이가 되면 death no longer has. 죽음이 더 이상 가지고 있지를 않아요. 뭐를? The quality of ghastly surprise. 끔찍한 놀라움의 특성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 나이가 되면 죽는다는 게 그렇게 끔찍하게 놀랄 만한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when 이하일 때 he looked around him now. 개츠비 아버지가 그제서야 자기 주변을 돌아봤어요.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And saw. 주어인 he가 1번 주변을 돌아보고 2번 saw, 봤어요. 그런데 동사 see는 일부러 보는 게 아니라 눈에 들어오는 거죠. 개츠비 아버지가 주위를 둘러보다가 뭔가를 보게 된 겁니다. 뭐를? The height and splendor of the hall. 홀의 height and splendor. 이 두 개가 정관사 the로 하나로 묶여 있어요. 홀의 높이와 화려함을 보게 된 거예요. The great rooms. 엄청나게 큰 방들. 자, 여기는 개츠비 아버지가 saw, 본 게 1번 홀의 높이와 화려함, 2번 엄청나게 큰 방들이에요. 그러면 이 엄청나게 큰 방들은 동사 saw의 목적어죠. 다음에 opening 이하는 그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목적 보어가 됩니다. 그 큰 방들은 opening out from it, 그 홀에서부터 열려 있어요. Into other rooms, 다른 방들로 열려 있어요. 현관에서부터 엄청나게 큰 방들이 연달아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개츠비 아버지가 보게 되었을 때 His grief began to be mixed with an odd pride. 개츠비 아버지의 슬픔은 경외심이 가득한 자부심과 섞이기 시작했어요. 개츠비 아버지는 슬퍼하다가 자기 아들이 이루어놓은 어마어마한 업적을 보고 경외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그것이 슬픔 반, 자부심 반의 심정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정리할게요. 개츠비 아버지는 죽음이란 것이 더 이상 끔찍하게 놀랄 만한 일이 아닌 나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가 이제 처음으로 주변을 둘러보다가 높고도 화려한 홀과 그 홀에서부터 연달아 이어지는 엄청나게 큰 방들을 보게 되었을 때 그는 슬픈 가운데 경외심 가득한 자부심을 함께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넘어갑니다. I helped him to a bedroom upstairs. 나는 개츠비의 아버지를 위층에 있는 침실로 도와서 안내를 했어요. While he took off his coat and vest. 여기도 coat and vest가 his로 한데 묶여 있어요. 개츠비 아버지가 자기의 코트와 조끼를 벗는 동안에 I told him, 내가 that 이하라고 말했어요. All arrangements had been deferred. 수동태죠. 모든 계획이 연기됐다고. 시제는 had been, 과거 시점에서 이야기하는 현재 완료인데 연기가 결정된 거는 과거지만 얘기의 초점은 연기가 되어 있는 지금 현재의 상태입니다. Until he came. 개츠비 아버지가 올 때까지 모든 계획이 연기된 상태라는 거예요. 정리할게요. 나는 개츠비 아버지를 도와 위층에 있는 침실로 안내했습니다. 그가 코트와 조끼를 벗는 동안 나는 모든 계획이 그가 올 때까지 연기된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넘어갑니다. I didn't know what you'd want, Mr. Gatsby. 여기 you'd는 you would니까 미래의 일을 얘기하는데 과거형이 된 거죠. 저는 아버님이 무엇을 원하시게 될지 몰랐습니다. 그래놓고 Mr. Gatsby라고 불렀어요. Getz is my name. 내 이름은 개츠비가 아니라 게츠예요. 원래 이 집안에 개츠비란 이름은 없었죠.
Nope.
개츠비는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가짜 이름이죠. 아, 그렇구나, Mr. Getz. I thought. 저는 that 이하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You might wanna take the body west. Might는 뭐뭐일지도 모른다는 불확실한 추측이에요. 아버님이 개츠비의 시체를 서부지방으로 가지고 가기를 원하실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개츠비의 시신을 그 고향인 서부지방에 묻어주고 싶어 했을 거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넘어갑니다. He shook his head. 개츠비 아버지는 머리를 흔들었습니다. 아니라는 거죠. Jimmy always liked it better. 내 아들 지미는 항상 그것을 더 좋아했었어요. Down east. 앞에 it는 east를 가리키고 있어요. 개츠비는 언제나 고향인 서부보다는 여기 동부를 더 좋아했다는 거죠. 그런데 앞에 down이 쓰였죠. 이거는 동부가 밑에 있다는 게 아니라 동부가 중심이라는 뜻입니다. 영어의 down은 중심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다운타운은 중심가를 얘기하는 거고 무대에서도 객석하고 가장 가까운 중심부를 downstage라고 부릅니다. 저 뒤쪽이 upstage가 되는 거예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생기면서 제일 먼저 발달한 동네가 아무래도 이쪽 동부다 보니까 여기를 미국의 중심이라고 생각해서 down이라는 표현을 한 겁니다. He rose up to his position in the east. 내 아들 지미는 동부에서 자기 위치까지 올라갔어요. 이 동네에서 성공했으니까 이 동네를 더 좋아했다는 거죠. Were you a friend of my boys, Mr.? 당신은 내 아들의 친구였나요? 금방 이름을 가르쳐 줬는데 까먹었어요. 그래서 Mr. 하면서 우물쭈물한 겁니다. 정리할게요. 개츠비 아버지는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지미는 여기 동부를 더 좋아했어요.
그 아이는 동부에서 지금의 위치까지 올라갔지요. 당신은 내 아들의 친구였나요? 성함이. 넘어갑니다. We were close friends. 아드님과 저는 친한 친구였습니다. He had a big future before him. 그 아이는 자기 앞에 커다란 미래를 가지고 있었어요. 내 아들이 장래가 촉망되는 아이였다는 겁니다. 다음에 you know는 자기가 한 말을 다시 강조하는 거예요. He was only a young man. 그 아이는 단지 어린아이에 불과했어요. But he had a lot of brain power here. 하지만 그 아이는 여기에 많은 두뇌의 힘을 가지고 있었죠. 얘가 어린아이에 불과했을 때에도 굉장히 똑똑했다는 겁니다. 정리할게요. 아드님과 저는 가까운 친구였습니다. 그 아이는 장래가 촉망되는 아이였어요. 아시겠어요? 그 아이는 단지 어린아이였을 때부터 여기가 아주 똑똑했었죠. 넘어갑니다. He touched his head impressively. 개츠비 아버지는 자기 머리를 당당하게 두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라고 말할 때 자기 머리를 툭툭 친 거예요. And I nodded. 그래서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말이 맞다는 거죠. If he'd have lived. 자, 여기 he'd have lived는 he would have lived예요. 영어에서는 자기 스스로의 뜻이 없는 기능어는 아주 약하게 발음합니다. 지금 보는 would have 같은 조동사가 아주 대표적인 예인데요. 그래서 이런 말들은 would have 이렇게 또박또박 발음을 하지 않고 그냥 would have 이렇게 후루룩 넘어가거든요. 그러다가 이게 점점 약해지니까 he would have가 he'd have 이렇게 더 줄은 거예요. 자, 그래서 뜻은 만약에 그 아이가 살았더라면 이렇게 되겠죠. He'd have been a great man. 여기도 마찬가지로 he could have been이 줄은 거예요. 그러면 이거 대충 그림이 가정법 과거 완료의 그림이네요. 가정법 과거 완료의 주절에서는 주어 다음에 would, could, should, might 다음에 have pp 완료형이 나오죠. 지금 주절의 형태는 he could have been에 딱 맞아 떨어져요. 그런데 if절에서 주어 다음에 had pp는 여기 본문하고 안 맞죠. 개츠비 아버지가 조금 무식해서 문법이 틀린 겁니다. 그래도 이 사람이 하고자 했던 말은 가정법 과거 완료가 맞으니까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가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 아들은 죽고 없었지만 만약에 그때 살았더라면 내 아이는 대단한 사람이 been, 비동사의 뜻 이다, 있다, 되다 중 되다의 뜻이에요. 내 아들이 살았더라면 대단한 사람이 되어 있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이냐면 a man like James J. Hill. 제임스 J. 힐은 그 당시에 철도 재벌의 이름이에요. 제임스 J. 힐과 같은 그런 사람이 되어 있었을 거예요. He'd have helped build up the country. 여기도 역시 he could have helped가 줄은 말이에요. 그리고 helped 다음에는 전치사 to가 생략이 된 건데 이렇게 뭐뭐 하는 것을 돕다 할 때는 전치사 없이 동사의 원형을 쓸 수도 있습니다. 내 아들이 살았더라면 나라를 발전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었을 거예요. 즉 나라 발전에 크게 기여했을 거예요. 정리할게요. 개츠비 아버지가 당당하게 자기 머리를 두드려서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아이가 살아있다면 대단한 사람이 되었을 거예요. 제임스 힐 같은 사람 말이에요.
그 아이가 살아있었다면 나라의 발전에 크게 기여했었을 거예요. 넘어갑니다. That's true, I said uncomfortably. 그 말씀이 맞습니다라고 내가 말했는데 거북하게 말했어요. 개츠비가 똑똑했다는 거는 인정을 하겠는데 얘가 나라를 발전시켰을 거다 이런 말에는 그건 좀 이런 심정인 거죠. 개츠비가 돈을 모은 거는 아무리 봐도 그리 정당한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면 개츠비는 오히려 나라의 해가 되는 인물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개츠비가 탐과 데이지의 가정에 끼어든 것도 나라를 발전시켰다고 박수받을 만한 일은 아니죠. 아무것도 모르는 아버지는 이런 아들이 나라를 발전시켰을 거라고 얘기하니까 닉 입장에서 맞장구를 쳐주긴 했지만 마음이 불편했다는 겁니다. He fumbled at the embroidered coverlet. 개츠비 아버지는 embroidered, 과거 분사니까 수동의 의미가 있죠. 수가 놓아진 침대보를 손으로 더듬거렸어요. Trying to take it from the bed. Trying 분사구문의 때 이유 양보 조건 중에 때 동시 상황입니다. 그런데 try 다음에 to가 나왔어요. Try 다음에는 ing가 나올 수도 있고 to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Try 다음에 ing가 나오면 무엇 무엇을 한번 해본다는 시도의 뜻이고 try 다음에 to가 나오면 뭐뭐 하려고 애를 쓴다는 노력의 뜻이에요. Try 다음에 ing가 나오면 행위에 성공을 한 거고 try 다음에 to가 나오면 행위에 성공하지 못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문장에서도 개츠비 아버지가 그 수를 놓은 침대보를 침대에서부터 가지고 가려고, 즉 벗겨내려고 애를 썼어요. And lay down stiffly. 주어인 개츠비의 아버지가 1번 침대보를 벗겨내려고 손으로 더듬다가 2번 누웠어요. 뻣뻣하게. Was instantly asleep. 개츠비 아버지는 곧장 잠이 들었습니다. 정리할게요. 맞는 말씀입니다. 나는 거북한 심정으로 말했습니다. 개츠비 아버지는 수가 놓아진 침대보를 손으로 더듬으며 침대에서 그것을 벗겨내려고 하다가 그냥 뻣뻣하게 누워서 금방 잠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